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미국 정부는 대북 제재 아래서도 북한에 대한 합법적인 인도주의 지원과 활동을 허용하고 있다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한 인도적 지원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거듭 밝혔습니다. 다만 절차에 따라 미국 정부의 승인을 사전에 받아야 한다는 점도 분명히 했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재무부는 십육 일 발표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응한 인도주의 지원과 교역 설명 자료에서 미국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을 받고 있는 전 세계 국가들에 대해 합법적이고 투명한 지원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대북 제재 프로그램은 국제 금융체제에 대한 접근을 제한해 북한 정부의 대량 살상무기 개발을 막기 위한 것이지만 대북 제재 체제 아래서도 비정부 기구들의 합법적인 대북 인도주의 활동과 지원 제공을 허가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진단 키트와 개인 보호 장비, 의약품 등을 북한 주민들에게 제공하는 것이 포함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재무부는 또 공공시설 사용과 관련한 사용료와 세금, 관세, 비용 지불 등 북한 정부와 연관된 거래도 제한적으로 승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정부는 그동안 인도적 지원은 대북 제재 대상이 아니며 제재는 인도적 지원을 제한하지 않는다는 일관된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Serve as a transitional government until a presidential or National Assembly. In North Korea, there are U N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In other places, they are, in fact, um, American provisions. Uh, but in each of those, if you read them, it's quite on its face uh, that these items aren't sanctioned. There's no prohibition on moving humanitarian assistance into these difficult and challenging places.
인도적 지원을 위한 사전 승인 절차도 강조됐습니다. 북한 취약계층에게 지원을 제공하는 데 필요한 비정부 기구와 북한 당국 간 제휴나 계약 등은 반드시 미국 정부의 승인을 받아야 하고 승인 없는 활동은 엄격히 금지된다고 재무부는 밝혔습니다. 일반 승인으로는 대북 제재 규정 네 개 항목에 따라 비상의료 서비스 지원과 식품, 의류, 의약품, 위생, 보건 관련 물품 등의 인도적 목적의 수출이며 특별 승인은 일반 승인에 해당하지 않는 거래나 대북 지원 요청이 대상이라는 점도 설명했습니다. 재무부는 또 대북 제재 규정에 의한 미국 정부 승인 절차에 따라 허가를 받으면 예외 규정을 적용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미국 국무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대한 국제사회의 대응을 지원하기 위해 미국이 응급보건과 인도적, 경제적 지원에 기여한 규모가 지금까지 오억 팔백만 달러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무부는 십육 일 관련 자료를 통해 이 같은 내용을 밝히면서 오억 팔백만 달러는 미국 국제개발처의 국제보건응급준비자금의 이억 달러, 국제재해지원금의 일억 구천오백만 달러, 그리고 경제지원자금에서 오천만 달러 등이 투입됐다면서 이 규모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대응하고 있는 다자기구나 비정부 기구에 미국이 이미 지원한 금액은 포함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무부가 이날 공개한 백여 개 나라별 지원 계획에 북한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국경을 봉쇄하고 있는 북한이 최근 봉쇄 완화 움직임을 보면서 다시 국경은 물론 해상, 공중 등에 대한 방역 강화를 주문했습니다. 장기간 이어져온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강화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취하는 불가피한 조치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서울에서 한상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 노동당 정치국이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 따른 대책들을 결정한 뒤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십칠 일 회의 결정 사항들을 전하는 사설을 통해 바이러스 차단을 위한 보건 방역 당국자들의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국경과 지상, 해상, 공중 등에서의 코로나 바이러스 유입을 차단하기 위한 선제적인 대책을 세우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일월 말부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겠다며 국경을 봉쇄해온 북한 당국이 다시 국경 지역 방역 대책을 강조하고 나선 겁니다. 최근 북중 접경 지역 단둥은 물론 베이징 내 일부 북한 업소들의 영업 재개와 북중 화물 운반 트럭들의 운행 재개 등 국경 봉쇄 완화 움직임이 관측되면서 이에 따른 방역 강화 지침 하달일 가능성이 거론됩니다. 두 달 넘게 국경을 봉쇄하면서 닥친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 북중 교역 재개를 위한 북한 당국의 조치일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그 경제를 위해서는 방역 조치를 낮춰야 되는데 그건 어려운 거고, 방역 조치를 높이면 경제적인 고립은 더 심해지고, 특히 북한 같은 경우에는 내수 시장이나 그 내수 경제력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훨씬 더 다른 국가에 비해서 어려움이 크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최근 국경 봉쇄 완화 움직임은 농번기 비료 수입 등 필수 분야와 장기간 통제에 따른 국경 지역의 심각한 생활고 등 어려운 경제 상황이 반영된 제한된 조치란 분석도 나옵니다.
엄격한 이동 통제와 아, 코로나에 대한 어떤 공포감 확산, 이것으로 인한 부정적인 영향을 통제하기 위한 상황관리 차원이지 실제 내부 상황은 엄중한 상황이기 때문에 국가 비상방역 조치를 계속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앞서 한국 언론들은 두 달 넘는 국경 봉쇄로 북한 내 식량과 생필품 가격 급등 등 내부 불만이 커지고 있다며 국경 봉쇄 완화 조짐이 나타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북한이 주민 이동 통제 방식 등을 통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관리 효과를 계속 유지하면서 경제활동 조치들을 시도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서방 사회처럼 자유로운 이동이 이루어지는 사회가 아니기 때문에 통제가 어려울 정도로 확산됐으면 어, 외부 도움을 요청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이런 가운데 북한 노동신문은 북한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입되지 않았다면서도 방심하지 말라면서 경제 모든 부문에서의 자력갱생 정신을 발휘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서울에서 VOA 뉴스 한상미입니다.
북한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경제적 타격이 클 것이라며 북한은 내부 상황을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외부 세계의 지원을 받아야 한다고 전문가들이 지적했습니다. 미국 컬럼비아대 한국법연구소가 십육 일 북한에 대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영향을 주제로 열린 화상 토론회에서 스티븐 노퍼 코리아 소사이어티 선임연구원은 북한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보건뿐 아니라 경제적인 타격도 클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의료체계가 취약한 북한에 코로나가 확산되면 북한 주민뿐 아니라 한국과 중국, 일본 등 역내 주변국 전체 안보에 큰 우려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노정호 한국법연구소장은 북한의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위해 대북 제재를 해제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지만 북한이 전염병 실태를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는 한 상황을 알 수 없어 설득력이 떨어진다며 먼저 투명한 정보 공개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최근 북한의 사이버 위협에 대한 합동주의보를 발령한 것은 북한의 전 세계적인 사이버 위협에 대한 주의를 환기시키고 공동 대응책을 제공하기 위한 조치라고 미국 정보기관 고위당국자가 밝혔습니다. 토냐 우고레츠 연방수사국 FBI 부국장은 십육 일 미국 민간 연구기관인 아스펜 연구소가 주최한 화상회의에서 이번 주의보 발령은 북한이 세계적으로 자행하는 악의적 사이버 활동을 부각시키고 경각심을 높이면서 위협에 맞설 수 있도록 미국 정부가 갖고 있는 방법과 기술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조치의 일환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주의보는 미국이 그동안 주시해온 북한의 수년간 광범위한 사이버 공격 활동을 포괄적으로 담은 것이며 미국 연방정부가 공동으로 북한의 위협에 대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